자, 곡선 위에 두 점 피큐가 있는데 요 오피하고 오큐의 내적의 최소값을 구하래요. 일단은 얘를 그냥 t, t분의 오로 한번 두고 얘를 s, s분의 오로 한번 더 볼까? 그러면 시점이 원점이니까 얘가 벡터의 성분이지, 좌표이자. 그러면 오피하고 오큐를 내적하면 성분끼리 곱해서 합하니까 티에스 더하기 티에스분의 이십오네. 아, T와 S는 다 어디에요? 일, 사분면에 있는 거니까 티에스는 양수네. 따라서 얘는 뭐 하고 싶나? 산술기하 쓰고 싶네요. 얘 하면은 이 루트 티에스 곱하기 티에스분의 이십오. 따라서 약분 i 이 곱하기 오. 최소는 십이고 언제 같아? 티에스가 티에스분의 이십오일 때, 즉 티에스가 얼마일 때? 오일 때가 같네요. 티에스가 오란 말의 의미는 뭐야? T가 티에스가 오 되는 지점이지. 됐죠? 티에스가 오 되는 양수는 있으니까 이게 정해졌냐 싶은데, 근데 티에스가 오 되는 양수는 있으니까 최소는 십이다. 이렇게. 그래서 뭐라? 산술기하 평균 써서 풀었어요. 그냥 문자 여러 개, 두 개로 둬가지고 당황스러운데 내적을 해보니까 이게 역수관계네. 산술기하 쓰자. 이렇게 뭐 깔끔히 문제는 나옵니다. 답이. 됐지?